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월 25일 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진리의 사랑입니다. 전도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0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256장 주 예수 넓은 사랑. 이 찬양을 들으시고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주 예수 넓은 사랑 또 그의 큰 영광 다 널리 전파하기 내 맘의 원일세. 이 복음 전파함은 이 말은 진리요 내 맘의 모든 소원 만족해 함일세. 이 복음 전파하여 그 사랑 알게 하고 온 세상 구원하기 내 평생 원일세. 이 복음 들은 사람 날마다 들어도 새 소식 들음 같이 늘 듣기 원하네. 저 천국 영광 중에 새 찬송할 때도 그 기쁜 찬송 제목 이 노래뿐일세. 이 복음 전파하여 그 사랑 알게 하고 온 세상 구원하기 내 평생 원일세.
사도 바울은 진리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 언급했다. 중요한 것은 바울이 여기서 진리를 아는 사람이 구원받는다고 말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그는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만이 영생을 얻는다고 말한다. 교회에는 진리를 아는 사람이 차고 넘친다. 예언에 대해 깊이 알고 교리에 빠삭한 사람을 찾기란 어렵지 않다. 그러나 성경적 IQ는 높지만 참된 그리스도인이란 무엇인지를 잘 모르는 사람이 가슴 아플 정도로 흔하다. 복음을 위한 가장 강력한 논증은 사랑하는 그리고 사랑스러운 그리스도인이라고 누군가는 말했지만 사람들은 변화를 경험하지 못한 채 지식만 높이 쌓을 수도 있다. 여러분은 원하는 진리를 다 얻을 수도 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마음을 건드리실 때만 그 진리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한다. 구원은 이론으로 얻는 게 아니다. 여러분은 옳으면서도 여전히 틀릴 수도 있다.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은 상당한 부분에 대해 옳았지만 신앙을 지키는 가운데 메시아를 죽일 음모를 꾸몄다. 진리는 올바르게 경험하면 변화를 가져다 준다. 진리를 많이 알수록 더 철두철미해지기만 하는 사람이 있다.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진리를 더 알수록 더욱 그분의 마음에 드는 사람으로 바뀌어가는 모습이다. 궁극적으로 진리는 교리나 예언이나 성경 해석으로 표현되는 게 아니다. 진리의 궁극적인 표현은 인격이신 예수님이다. 성경이 밝혀주는 빛 가운데서 계속 전진하는 사람의 품성은 갈수록 더욱 그분을 닮아가야 한다.
진리를 사랑한다는 것은 단지 순수한 교리를 사랑하거나 올바른 성경 원칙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다. 물론 그것은 중요하다. 매우 중요하다. 하지만 진리를 소유한 사람이 그 진리에 더욱 가까워지지 않는다면 결과적으로 그 진리는 조금도 진리가 아니다.
아는 것은 모르는 것보다 일반적으로 유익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조금이라도 더 배우려고 합니다. 남들이 모르는 것을 알게 되면 남들의 인정도 받게 되고 자신에게도 도움이 되겠지만 늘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지식을 가진 자가 겸손하기는 어려우며 오히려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특히 이미 알고 있는 것과 배치되는 것을 받아들이기 어렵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교회 안에서도 신앙을 하고 있는 우리에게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성경과 율법과 신앙과 그리스도에 대해서 조금 안다고 하는 사람들에 대하여 그들을 온전히 인정하지 아니하고 안다고 생각하는 것 안에 자신들을 가두고 더 넓게 보고 생각하려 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식이 아니라 사랑이 먼저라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올바른 성경의 진리 안에 전진하는 사람은 그의 품성이 더욱 그리스도와 닮아간다고 오늘 기도력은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 나의 신앙은 그리스도의 성품을 얼마나 잘 드러내고 있는지 돌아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대쟁투의 삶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의 때까지, 그리고 우리의 목숨이 다하는 그날까지 한시도 안전한 순간이 없습니다. 기만자 사단은 언제나 우리를 향하여 어떻게 넘어뜨릴까 우리의 약점들을 끈질기게 물고 넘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사랑을 간직하고 실천하게 될 때에 1분 1초도 그리스도와 떨어지지 않고 주님과 동행할 때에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사랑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희들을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고 올바르게 주님의 진리의 사랑 안으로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따르는 신앙 생활을 하며 우리에게 오는 어려움들 가운데 오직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모든 시련들을 주님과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아는 지식이 역으로 우리의 마음을 굳어지게 하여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형제들에게 믿음의 덕을 세우고 주님의 품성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